윤진이가 나를 사랑하는 법.
<laughs> 지금은 11시 반이고 늦었거든요? <laughs> 좀 늦었어요. 근데 일단은 나왔습니다. 지금 오늘 콘서트 가는 룩 같은데 오늘은 콘서트를 가지 않고 그냥 겉도를 갑니다. 뭐 응원봉 AS 막 들렸다가 뭐 할 거예요. 채은이가 줬어요. 감사합니다. 개못생긴 오카가 또 생겼네요. 아, 근데 미니랑 악모가 진짜 귀여워. 근데 미니 오카도 귀여운데 미니 시리즈는 귀니랑 강모가 진짜 제일 귀여워.
나머지 다 팔라 했어. 팔라고 내놨어.
그래? 입 저거 빼고?
근데 안 팔려.
내가 맞춘 듣고. 너가 맞춘 듣고 그 팔찌.
안녕하세요.
내 개인적인 감정 그런 거 안 들이면 된다. 결국 그게 사회생활이기 때문에 피곤하고 힘들게 왜냐면 모든 감독이 배우랑 사이 좋지 않겠냐.
아니, 잠깐만, 맛있는데 너무?
근데 나는 오히려 그러면 마음 편하던데. 진짜 정이 확 떨어져서 가면 쓰면 되니까 뭔가 진짜 마음이 편하다는 건 아닌데 그냥 진짜 정 아니었으면 소은이도 아 근데
응.
그리고 고구마가 더 우빈이 닮았어.
언니 뭐 이런 거 그리고 그래서 그 언니가 본인이 배우 아닐 때 촬영할 때 배우들한테 막 뭐 입혀주고 그러지 않거든.
응, 그건 맛있네.
너무 귀엽다.
왜냐면 내가 그 막 화나해본
공개 올릴까?
공주 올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귀여워서.
주연으로는 화나해봤지만 그래도 그냥 괜찮았거든.
이렇게 찍기 좀 쪽팔리다, 맞지?
네, 브이로그 같아요.
이제 돌아오면서 가는 게 나아요. 아, 됐어요. 이 정도 내놨어요.
화장 다 무너졌어. 내일은 또 얼마나 더 무너질까, 화장이.
마지막 이거
지금 그냥 그거 쓰고 나가셔야겠어요. 가자, 진짜. 제발 집에 가자. 지금 집에 가다가 치플레이 하나에 눈 팔려서 이거 신났어요.
어디서 봐요?
여기서 까. 오빠가 그 베리즈에서 귀엽다고 한 신발 신었어. 뭐 묻었냐? 빨리 까보셈. 근데 나 손톱 때문에 네가 까줘야 됨.
네.
응. 뭔데?
왜 핑크색이 아닐까요?
병아리임? 아니 근데 이거는
아, 제발.
이거에 따라서 달라?
응.
그래?
어.
뭔데? 아, 고구마!
리락쿠마 아니면 고구마야.
아, 제발 고구마! 제발! 제발 고구마! 제발!
아니, 고구마 엄청 화날 듯?
아, 리라쿠마다. <laughs> 아니야, 근데 귀엽잖아, 얘는.
아, 아니 고구마가 더 좋다고.
아니, 나 병아리. 아니, 여러분, 전 병아리 놈을 리라쿠마 중 한 명으로 취급해줄 수가 없어요.
바꿀래?
진짜요?
어. <laughs> 신난. 우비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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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비납. 스포를 너무 많이 당해서 그냥 콘서트를 갔다 온 것 같아. 지금 하루 전날에 울트라를 빌린다고 애쓰시는 채은님의 모습이고요.
큰일 났어요. 아, 여러분, 다리가 너무 아픕니다.
발이, 아, 휴족 시간 살걸. 발이 너무 아파.
휴족 시간. 근데 나 현진이 말 좀 못 알아듣겠어.
<laughs> 아니, 나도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음. 근데 이제 내 친구들은 적응이 돼가지고 다 알아듣긴 함.
내 귀가 안 좋은 건 줄 알았는데 방금 어머니야. 이거 듣고 내가 이상한 게 아닌 거야.
<laughs> 어떻게 했더라? 어떻게 했더라?
현진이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야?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계란 시켜 먹자.
아, 네네네. 그래요. 저 부천 살아요. 왜요? 부천 러비티 연락.
전 부산 살아요.
뭐라 아까 한다고 다 얘기했으면서.
아니 잠깐만, 그건 삐처리해.
아, 오케이.
왜냐면 그거만 하면 다 몰라.
부천 러비티 연락. 눈앞에 하이라이터 개세다.
에? 안녕하세요.
오늘은 콘서트 당일이고요. 좀 이따 봅시다, 우빈님. 아빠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입장 가능합니다.
브이로그 찍어야 된다.
사운드 체크 입장은 오후 2시 예정이며 본공연 입장은 오후 4시 예정입니다.
TYU.
아니, 분명히 이거 뭐지? 그 베리즈 어제 신었던 거 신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발이 아파서 운동화를 신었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5 크래비티 콘서트에 오신 관객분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우리 락교발에 찍던 것도 찍지?
현재 VIP 부스가 오픈되었습니다. VIP 관객께서는 혼잡을 피하기 위해 입장 전 여유 있게 방문하시어 신분증과 실물 티켓을 지참하시고
네. 아, 덥다. 비 오는데.
나 이제 경고 다 팔렸다.
팔찌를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1인 1회 관람을 동반인 관객께서는 예매
야, 모자이크 안 해준다. 해주세요.
네, 이렇게 두 번의 공연이 모두 끝이 났는데요. 오늘은 또 화면을 통해 시청하고 계시는 비욘드 라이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재밌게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즐기셨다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직접 많이 찾아와서 이렇게 자리를 빛내준 러비티에게도 아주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언제나 저희가 노력하는 걸 알아주는 건 러비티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좀 뭔가 색다른 기분이 드는 공연이었어요. 뭔가 변화도 많았고 2년 조금 넘게 만에 한 공연이기도 해서 뭔가 솔직히 처음에는 좀 어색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무대 위에 서 있는 게 가장 편안하고 그때가 가장 행복한 순간이지 않나 항상 생각이 들어요. 좋습니다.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또 이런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저희가 또 열심히 해서 금방 다시 돌아와야 되겠죠.
맞죠?
오! 오.
그렇게 불안하지 마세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행복했고 즐거웠고 저도 힘 많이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틀 동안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가수가 된 이유는 러비티한테 힘을 주기 위해서 가수가 됐는데 요즘 제가 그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 러비티는 행복만 했으면 좋겠어요. 러비티의 아픔은 크래비티가 다 알을 테니까 러비티 제발 행복해주세요.
크래비티가 너무 좋아서 평생 평생 좋아할 것 같아요. 우리 오빠! <laughs> 달아졌어. 아니 마일론이 자기들이 자꾸 제자리 걸음하는 것 같다 그러고 말을 했을 때 진짜 너무 찡하고 그 말을 듣자마자 뭔가 난 진짜 예상도 할 수 없는 힘듦을 오빠들이 겪었겠구나 생각하면서 너무 슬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laughs> 그거에서부터 살짝 조금 찡했는데 이제 솔직히 태영 오빠도 슬프긴 슬펐는데 뭔가 조금 귀여웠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모든 러비티의 눈물 버튼. 갑자기 막 러비티가 진짜 꼭 너무 행복만 했으면 좋겠는데 자기가 <laughs> 그거를 너무 못해주고 있는 것 같다라는 <laughs> 말을 할 때 너무 슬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난생 처음으로 콘서트 다니면서 울어봤어요. 너무 슬퍼요 진짜. 저도 크래비티가 너무 행복만 했으면 좋겠고 이제 집에 들어갔고 이제 샤워하고 잘게요. 아니 컴퓨터 묻은 거 지워줘야 되는데. 아무튼 재밌었고 시야가 개쓰레기였지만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
솔직히 시야 개쓰레기인 거 빼고는 다 뭔가 셀리라던가 그런 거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Moonlight 같은 거 처음 보는 무대를 할 거면 완전 그 무대에서 해야지. 몰라요. 아무튼 재밌었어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분들을 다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너무너무 좋았고, 크래비티를 본 거를 별개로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던 분들을 다 만나가지고 너무 좋았고 행복했습니다. 안녕, 또 우리 100억 년 뒤에 봐 크래비티. 아니야, 나 스위시 활동 때 보자. 제발.